그럼요.
아, 어렵죠. 자, 쭉쭉 나가야 됩니다. 엔락 이때 쭉쭉 쳐야 돼요. 자, 스톱. 강동훈 어려운 득점 해줍니다.
아, 좋았습니다.
자, 다시 엔락 수비 들어가야 됩니다. 아, 여유있게, 여유있게, 너무 여유있게. 아, 너무 여유 있었습니다. 아, 제가 이제 모 팀의 경기를 볼 때 저런 비하인드 패스나 no-look 패스를 하면은 욕하는 분들도 계세요, 감독님들이. 왜냐면은 선수끼리도 비하인드 패스 같은 거 하면은 실수 많이 하거든요. SK만 봐도 김선형 가끔 비하인드 백 패스 막 이런 거에도 못 잡아줄 때도 있는데, 근데 그 선수들이 뭐 농구를 못 합니까? 농구로 십몇 년을 운동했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잘 안 되니까 자제하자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지금 던져야 돼요. 6초.
2, 1. 자, 우측 석점으로 마무리하느냐?
이재훈! 아, 이재훈 선수.
자, 마지막 3점도 아쉬웠지만 밑에 보면 방금 박만중 선수가 좀 더 적극적으로, 저 같으면 그냥 뭐라도 시도해보겠거든요. 저기서 점프해가지고 뭐 쳐보든 뭐 하든.
그쵸.
근데 막판에 그냥 한 손으로 이렇게 던지는 거 모습 보면은.